I would walk away from the spotlight for the good life, for the good life.
필리핀 세부 보홀 여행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보홀에서의 마지막 날은 호핑 투어로 보냈는데요. 보홀 호핑 투어는 세부 호핑 투어와 또 다른 재미였던 게 돌고래를 직접 볼 수 있었답니다. 이렇게 돌고래들이 많이 등장하는 포인트에 배들이 많이 모여드는데요. 진짜 실제로 돌고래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이렇게 가까이서 야생 돌고래를 본 건 처음이라서 엄청 신기했습니다. 돌고래들은 금방 자취를 감추기 때문에 빨리 찍는 게 팁 아닌 팁. 다음은 버진 아일랜드로 향합니다. 가이드님께서 간식과 식사거리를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버진 아일랜드는 얕은 수심과 예쁜 물빛으로 유명한 물놀이 섬입니다. 사진을 이렇게 찍을 수 있어요. 다음으로 간 곳은 펀더드 섬인데요. 펀더드 섬은 포토존이 많아서 가볍게 산책하면서 사진 찍기 좋은 곳이었어요.
Hey there, Justin, you still dancing? You could always move
펀더드 섬에서 마지막 섬인 발리카삭으로 넘어갑니다.
any music, you just smile.
발리카삭은 필리핀 보홀의 남서쪽 해안에 있는 작은 섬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다이빙, 스노클링 장소답게 물이 엄청 맑고 물고기 떼와 바다거북 등 해양 생물이 진짜 많습니다. 이게 모두 직접 제가 물놀이하면서 본 것들이에요. 이번 필리핀 여행 중 해양 생물을 가장 많이 본 곳이었어요. 가이드님께서 준비해주신 맛있는 식사 타임. 물놀이 후에는 역시 라면이 진리더라고요. 해변에서 팔고 있었던 새우구이도 덤으로 잘 먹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필리핀 여행 중 가장 마음에 드는 물놀이 스팟이었어요. 정어리떼를 볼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한 나팔링에 왔습니다. 현지 가이드의 안내를 받으면서 함께 정어리떼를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해먹에서 느긋하게 쉴 수도 있어요. 올해 할 물놀이는 다 한 것 같아요. 파인애플 주스 마시면서 잘 쉬었습니다. 히낙다난 동굴입니다.
진짜 동굴스럽게 생겼죠? 무려 수영도 가능한 동굴이더라고요. 마지막은 보홀 재래시장이었습니다. 찐 현지인들의 재래시장이었는데요. 현지 식재료를 보는 재미가 있었어요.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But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make it effortless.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love.